안녕하세요, 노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것만 알면 뚝딱 댄스 뚝딱이를 탈출할 수 있다 기본기 basic 루틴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가르쳐 드릴 기본기는 바로 리듬 and bounce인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리듬이랑 bounce를 응용해서 이제 동작을 보여드릴 텐데, 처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and two, and three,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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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여기가 끝이고요. 자, 이제 이 동작을 이제 천천히 구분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A, B, C, D, A, B, C, D, A, B, C, D, A, B, C, D. 자, 이게 동작 마무리고요. 처음에 A 동작으로 가실 때 오른발부터 나갈 거예요. 같이 up 하면서 손을 옆으로 음, 밀어줄 건데, 이때 손을 좀 포물선으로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one, two 가시고 나서 다시 오른발 짚고 밀어내시면 돼요. 어깨를 턴다 이런 느낌으로 밀고 밀고 하고 점프, 옆으로 찍고 점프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계속 bounce를 해주셔야 되고요. 리듬을 위로 계속 타주실 건데 몸 방향은 그 반대로 가주셔야 돼요. 이게 약간, 약간 복잡할 수도 있겠지만 A, B, C, D, A, B, C, D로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사실 몸 방향만 계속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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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식으로 가주시면 되기 때문에 이걸 익혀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을 기억하시고 어깨를 돌리시면 됩니다. 정면을 향해서. 네, 이렇게 하시면 조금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 B, C, D, A, B, C, D, A, B, C, D, A, B, C, D 하면 clear. 여기까지 따라 하셨다면 여러분들은 이미 리듬 and bounce 마스터이신 겁니다. 와. Anybody can dance. 댄스 어렵지 않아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유월에 뚝딱이의 역습에서 더 재밌는 수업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six, seven, eight. A, B, C, D. 어, 그 다음 뭐였지? A, <laughs> B, C, D. 아, 아, 다시 할게요. A, B, C, D, A, B, C, D. 오케이.